얘 어디가 앞이냐? 야, 여기, 야, 얘, 야, 나 궁금한 거 있어요. 왜 여기가 뒤야? 여기 이쪽이 뒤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해하지 말고 받아들이라고? 아. <laughs> 자, 다시 돌아온 세팅연구소. 오늘의 주제는 페이탈 블리츠 섀댄입니다. 페이탈 블리츠 몰빵하는 섀댄 오늘 세팅할 거고요. 페이탈 섀댄은 그냥 섀댄 자체다. 굳이 앞에 페이탈을 붙일 필요가 없다. 왜? 같은 말이니까. 그 정도로 이미 검증된 세팅이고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세팅인데, 페이탈 블리츠가 뭔지 설명을 좀 해드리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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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이거 심장 잡아 뜨는 거 요거 지금 아마 던파 팔십 레벨 스킬 중에서 제일 강력한 스킬 중 하나일걸? 이게 왜 그러냐면요, 원래는 사실 뒤를 맞췄어야 되는 스킬이야. 옛날에는 리스크가 좀 컸어. 옛날에는 이렇게 맞췄어야 돼요, 스킬을 직접. 봐봐, 아, 빗나가. 탈리스만 나온 다음에 자동 추적이 됐네? <laughs> 어이구, 백 어택 신경 안 써도 되고 자동 추적이라고? 이거 씨 개 맛있잖아. 벌써 생각만 해도 침 고이잖아. 안 그러냐? 그래서 원래는 직접 맞춰야 되는 스킬이 갑자기 자동 추적이 돼버리는 바람에 개떡상 해버렸다. 뭐야, 페이탈 블리츠 왜 이렇게 세? 뭐 리스크도 없고 리턴만 왜 이렇게 세? 옛날에는 리스크가 좀 컸는데 리스크가 사라지면서 리턴이 부각됐다. 뭐 이렇게 요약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얘가 자동 백 어택이 되잖아. 섀도우 댄서는요, 앞뒤 스킬 딜이 완전 달라요. 그러니까 백 어택을 맞추고 못 맞추고가 좀 차이가 커. 봐봐, 이게 이제 앞에서 때린 거거든? 요 정도 데미지 나오잖아. 이게 뒤에서 때린 거고, 이게 딜 차이가 좀 많이 커요. 봐봐, 딜 차이가 좀 크죠? 이 정도로 차이가 크기 때문에 백 어택의 리스크가 좀 있어. 근데 페이탈 몰빵하면 어때? 적어도 백 어택에 대한 리스크나 심적 부담감이 확실히 줄어든다는 게 느껴지겠죠? 나머지 스킬 지분율도 줄어들면서 아니 뭐 한두 번 빗나가면 어때? 페이탈만 잘 맞추면 되는 거 아니야? 라는 마인드로 플레이할 수 있잖아. 그래서 페이탈 몰빵하는 겁니다. 백 어택에 대한 부담감도 줄어들어. 그 다음에 페이탈 블리츠 자체가 일 티어 스킬이야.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그지? 그래서 오늘 저도 그 대열에 합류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이걸로 가죠? 여기다 팔십, 팔십 쿨증이랑 그거 넣어가지고 가자. 이거 아칸 무조건 가야 되는 거거든? 팔십이 개 지렸다. 아, 이거다. 이거 초월하자. 감, 화, 출, 명. 충동 넣자. 이브련드까지도 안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올렸다가? 내 예상보다 너무 좀 강력한데? <laughs> 최대한 내성 올려야 돼. 그 증명 퀘스트까지만 꾸준. 어? 나쁘지 않은데? 이거 주자. 슈퍼 지존 게이득이다. 나이스. 됐다.
와, 야, 진각보다 세? <laughs> 아, 진짜 얼마나 센 거야 이거. 장난하나 진짜 미친. 다른 스킬은 뭐 진각급이다 이런 거 하잖아, 몰빵 했을 때. 이건 진각 그냥 싸다구를 그냥 타다다다닥. 야, 이러니까 몰빵 안 하고 배겨? 심지어 자동 유도, 어? 유도 기능 질이고요. 와, 진짜 이게 역시 세대는 다른 길이 없나? 뭐 단투 몰빵 이딴 거 할 수가 없잖아, 그지? 솔직히 말하면. 아, 맞다, 페이탈부터. 근데 이게 페이탈이 팔십 레벨 스킬이라 쿨 타임이 좀 길다 보니까 사이클적인 부담도 뭐 그렇게 크진 않네요, 보니까. 어, 확실히 이거 몰빵 할 만한 가치가 있긴 하다. 와, 그냥 진짜 완전 페이탈 싸게 그 자체네. 자, 플레이에 임하는 자세. 페이탈만 잘 맞추면 일 인분. 나머지 스킬 대충 써. 그냥 백 어택 안 맞춰도 돼. 해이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딱 그런 마인드로 임하면 돼. 물론 진짜 말도 안 되게 이상하게 하진 않겠죠. 어쨌든 지금은 페이탈만 쿨 타임마다 따박따박 돌려주면 플레이가 쉬울 것이다. 싸가지 없는 페이탈! <laughs> 야, 피 숨풍숨풍 까이네. 이거지. 이거거든? 아! 어이, 뭐야. 얘 왜 여기가 뒤냐? 얘 진짜 앞이랑 뒤가 구분이 잘 안 되거든요. 얘, 얘 일 넴이랑 이 넴. 페이탈! 와, 와, 피 진짜 까이는 거 봐라. 자, 나머지 스킬 대충 싸갈겨. 대충. <laughs> 대충 싸갈겨. 어, 페이탈만 갈기면 일 인분이야. 페이탈 쫙! 모각! 어, 일각을 안 썼네, 까먹고. 에이, 그냥 대충 해. 왜? 페이탈만 잘 맞추면 됩니다. <laughs> 어? 이런 거 그냥 대충 써. 백 어택 안 맞춰도 돼 이제. 여러분, 그런데 그거 알아요? 이렇게 아예 백 어택 안 맞춰도 돼 이러잖아, 마인드를. 그러면 의외로 백 어택이 잘 들어간다. 그리고 백 어택 맞춰야 한다 이러면은 오히려 백 어택 못해요. <laughs> 사, 사람이라는 게 그러더라고. 얘 어디가 앞이냐? 야, 여기, 야, 얘, 야, 나 궁금한 거 있어요. 왜 여기가 뒤야? 여기 이쪽이 뒤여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진짜 이게 나 진짜 이해가 안 돼서 그래. 라르고 도트가. <laughs> 나 좀 설득시켜봐. 아까 그 자세 있죠? 왜, 왜 왼쪽이 뒤야? 이 자세. 왜 여기가 뒤야? 얘가 뒤, 등 쪽이 여기 아니야? 이거 잘못해놓은 거 아니에요 혹시?
봐봐, 여기가 뒤야. 어리둥절. 아, 이해하지 말고 받아들이라고? 아 <laughs> 감성으로 이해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진짜 아, 너무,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 이 맛이지. 어, 여기가 뒤야? 아싸. 이런 마인드 여러분들. <laughs> 이제 이제는 페이탈님이 다 해주시기 때문에 나머지 어휴 여기가 뒤였어? 하는 이게 머쓱할 수 있는 여유까지. 팍! 심장이 도대체 몇 개야? 어? <laughs> 아 진짜 야 뭐야, 요괴 종족은 심장 한 열 개 되냐? 박지성 뭐 오박지성 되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지금 페이탈 몇 번 갈겼냐? 야, 심장이 열두 개입니다 여러분들. 요괴 종족들은. <laughs> 어? 요괴 종족들은 심장이 열두 개라 합니다. 쇽! 부직! 톡톡톡! 쫙! 톡톡톡! 쫙! 싹! 아, 암살 빗나가지만 괜찮아. 여러분들 약간 수치스러울 뿐입니다. <laughs> 페이탈 세대는 암살 빗나가도 치명적이지 않아요. 암살 딜 지분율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슬로우 모션으로 내가 실수한 거 보기 정도. 이제 마인드가 많이 편해졌다는 거. 이런 거 괜찮아. <laughs> 야, 근데 너무 빗나가는 거 아니냐? <laughs> 어? 씨, 적당히 빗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좀 선 넘어. 빠직! 여러분 무적 상태일 때도 데미지 들어가죠. 페이탈이 판정이 개사기라서. 들어가기만 한다면 얘가 뭔 상황일 때 상관이 없어요. 들어가기만 하면 무조건 딜이 박혀요. 이거 왜 안 박히지? <laughs> 뭐지? 원래 이때 안 박히나? 암살 지금 거의 네 번 빗나갔는데도 괜찮아. 네 번 암살 네 번 빗나갔는데 웃을 수 있는 세팅이 있다? 뿌슝빠슝. 암살이, 암살이 네 번 빗나갔는데 어떻게 웃음 지을 수 있냐고. 그게 바로 페이탈 섀든의 위대함이다. 암살 다섯 번이야. <laughs> 암살 다섯 번 빗나갔지만 웃을 수 있는 세팅이 있다? 그게 바로 페이탈 섀든이다. 얼마나 게임이 행복해집니까? 야, 암살 여기 갔어. <laughs> 어? 암살이 아니라 엄살돼 버렸네. 근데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솔직히 이거는 좀 심하긴 심했어. 이 정도로 빗나가면 안 돼. 싸가지 없이 바로 하, 하이 하이 페이탈 하페 좋아! 잡아 뽑아버리기? 야, 쟤 딜 미쳤어. <laughs> 눈으로 보여. 아니, 맛있다. 너무 맛있다. 진짜 산해집니다. 자, 이제 앞뒤 상관없어요. 나는 페이탈 싸게다. 최면 최면. 나는 페이탈 싸게다. 나는 페이탈 싸게다. 나머지 스킬은 제대로 안 맞춰도 된다. 나머지 나머지 스킬은 제대로 안 맞춰도 된다. 색, 삭, 팅. 아, 야 봐봐. 암살 괜찮지 않냐? 암살 탈리스만 뺀 거? 내가 아까 얘기했던 게 요거야. 어차피 생존력이 중요한 상황에서는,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거들 뿐이니까 암살이 그냥 암살 탈리스만 빼고 파디 같은 걸로 스킬 대충 이렇게 빠르게 싸갈기고 편하게 무빙하는 게 낫지 않냐 이거거든요. 어, 야, 너, 야, 진짜 차원이 달라. 여러분 무조건 하세요. 진짜 내가 저번에 그냥 플랫한 쉐대, 노멀한 쉐덴으로 돌았거든. 야, 달라. 그냥 지금 지, 직업이 아예 다른 느낌이야, 진짜로. 네, 지금 아칸이요. 너무 맛있잖아. 이게 캐릭이지. <laughs> 이게 캐릭이지. 야, 이거 아까 두 번째에서 암살 날먹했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쇽쇽! 암살 간다! 중창탕! 이럴 때는 차분하게. 이제 빡딜 no no해. 빡딜 no no해. 그냥 차분하게, 차분하게. 하지만 서커스보다 못 참는다. <laughs> 서커스는 참을 수 없다. 야, 멸 한 번 보면 잡지 않을까 이거? 이거 굳이 무리하면서 해야 되나? 왠지 딱 한 번 각인데 이거. 이런 거 무리하면서 딜 해야 돼? 양소야? 양소야, 맨날 말만 그렇게 하고 왜 계속 무리하냐? 이렇게 무리하면서 심장 뽑아야 돼? 온다! 아! <laughs> 한 대 맞았다. 괜찮아. 야, 심포 판봉에 오 퍼 빠진 거냐 지금? 미쳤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심장 한 번만 뽑게 해줘. 심장 한 번만 톡! 아, 심장 뽑아야 되는데. 아, 심장을 못 뽑겠어. 무서워가지고. 씨. 잃을 게 너무 많아. <laughs> 이제 십 분 날라간다. 죽지마! 개똥밭에 굴러도 저승부 나왔다! 아자아자! 파야! 아! 아, 아까 한 대 안 맞았으면 노피격인데 까비. 자, 사십 퍼센트 미쳤다. 여러분, 나머지 스킬들은 솔직히 다 그냥, 야, 근데 암살 탈리스만 빼도 요 정도야? 확실히 딜이 세긴 하네. 재밌고 성능까지 좋은, 그 다음에 섀도우 댄서의 좀 진입장벽을 낮출 수 있는, 초보자분들도 페이탈만 잘 맞춰도 일 인분이라는 마인드로 플레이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좋네요. 이거 암살 탈리스만 굳이 써야 되나요? 그냥 생존기로 쓰면 안 되냐? 페이탈 싸게 하자. 옛날에는 제가 이런 마인드로 썼었긴 했거든? 파디 탈리스만 옛날에 썼을 때. 아, 빼고 쓸 거요? 파디. 이제 나 페이탈만 잘 맞추면 일 인분이잖아. 대충 스킬 쏟아내고 그냥 페이탈만 열심히 갈긴다 마인드. 어? 왜 파디를 왜 넣어줘? 아, 암살 탈리 빼면 답답해진다. 여러분들 그래, 그러려고 단투가 있잖아. 그거 보강하려고. 이렇게 이용할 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무적 타이밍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 아닐까요? 그 다음에 이제 스킬 대충 싸갈길 수 있고, 이게 파디가 그림자 이동 저거 공짜로 한번 하게 해주잖아. 그래서 스킬 대충 싸갈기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암살 같은 거 무적 타이밍 조절하게 하면서 쓸 수도 있고요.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암살보다는 파디가 나을 것 같은데 그냥? 이렇게 몰빵한 이상. 몰빵 안 하면 암살이 무조건 맞거든? 이게 왜냐면 암살 딜 비중이 꽤 높은 편이니까. 근데 지금 어차피 페이탈 말고 다 빌, 딜 비중 다 떨어져 있잖아. 일단 제가 한번 얘로 한번 먼저 해볼게요. 다시 옛날로 돌아가자. 좀 생존성이 중요한 데서는 보통 암살 안 쓰고 이런 경우도 많았거든요, 옛날에. 물론 지금이야 다 암살 쓰지만.